안녕하세요. 오늘은 사진을 잘 찍는 방법 인물편을 준비해 봤습니다. 정확히 얘기하면 사진을 잘 찍어 보이게 찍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샘플 사진들을 준비해 봤습니다. 일반 분들이 찍은 사진들이 더 괜찮은 게 많은데 저작권에 문제가 있기 때문에 제가 네이버 검색창에서 무슨 무슨 화보라고 검색어를 해서 찾은 사진들을 샘플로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첫 번째 제가 추천드리는 방법은 색 맞추기입니다. 일명 깔맞춤인데요. 자, 샘플 사진을 보시면요. 여기 바다를 배경으로 찍은 사진인데 바다색이 파란색이죠. 바다색과 옷 색깔을 맞추는 이런 깔맞춤입니다. 건물이 노란색이면 옷도 노란색, 이런 식으로 옷과 배경색을 맞춰주는 방법이 있는데요. 반드시 같은 색일 필요는 없고요. 비슷한 색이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런 배경과 옷 색깔을 맞춰주는 방법이 있고요. 그 다음 방법은 옷 색깔과 소품 색깔을 맞춰주는 방법인데요. 지금 같은 사진 경우는 위 상의 색과 가방 소품의 색깔을 맞춰주는 경우입니다. 이렇게 깔맞춤을 해주시는 방법도 있고요. 세 번째 방법은 머리색과 배경색을 맞춰준다던가 머리색과 소품 색깔을 맞춰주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사진은 전봇대에 있는 노란색 라벨 색깔과 옷 색깔을 맞춰줬죠. 이렇게 어떤 배경의 어떤 색과 그 모델의 어떤 갖고 있는 색깔을 맞춰주면은 좀 더 임팩트 있고 집중되는 사진으로 보여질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방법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두 번째 추천드리는 방법은 배경을 심플하게 하기입니다. 배경색을 단색, 원색 아니면 가능한 한 심플하게 하는 거를 추천을 드리는데요. 그 예로 보여드리면 이 사진 같은 경우는 깔맞춤도 들어가 있고 배경 심플한 것도 들어가 있어요. 자, 모델 두 명 다 분홍색으로 깔맞춤을 해줬고요. 그리고 벤치색과 이 코트의 라인 흰색 이렇게 색도 맞춰줬고요. 그 다음에 배경도 가능한 한 심플하게 해줬기 때문에 깔맞춤과 배경의 심플함을 전부 들어가 있는 사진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 사진은요. 이렇게 색깔을 맞춰주시면 돼요. 원색도 괜찮고 가능한 한 심플하게 하는 게 좋다고 말씀드렸는데 이 사진 같은 경우는 연두색과 녹색 이렇게 비슷한 계열일 때는 괜찮습니다. 그리고 배경도 심플한 색깔로 맞춰줬고요. 그리고 모델 3명을 보면요. 같은 색상으로 옷을 입었습니다. 이렇게 색깔을 맞춰준다든지 배경색으로 맞춰준다든지 이렇게 색깔을 맞춰주거나 배경을 심플하게 하거나 이렇게 두 가지의 방법이 있겠고요. 그리고 옷을 입으실 때도 동일한 팁인데 사진을 찍을 때도 그렇고 옷을 입으실 때도 그렇고 색깔이 3개 이상이 들어가면은 너무 복잡하고 지저분해집니다. 그래서 비슷한 계열은 괜찮아요. 하지만 완전 다른 색인 경우는 3가지 이상의 색은 가능한 한 넣지 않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세 번째 방법으로는 빛 이용하기입니다. 일명 림라이트라고도 하는데요. 사진을 찍을 때 햇빛을 이용한다든지 아니면 조명을 이용해서 모델의 테두리에 빛의 선을 만드는 건데요. 일명 후광효과 같은 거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샘플 사진을 보여드리면 이렇게 햇빛을 이용해서 머리에 이렇게 림라이트를 만드는 방법이 있고요. 그리고 이 사진을 보시면 림라이트도 좋지만 이렇게 빛의 점점을 flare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잘못 찍을 경우에 flare도 생기지만 일부러 이런 느낌이 좋아서 flare를 집어넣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이 flare를 잘만 이용하시면 멋진 사진을 찍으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림라이트와 플레어 같이 들어있는 사진도 있고요. 그리고 꼭 그 머리 부분만 하실 게 아니라 이 빛을 잘 이용해서 모델의 몸이라든가 이 신체 부위의 라인에 잘 적정하게 들어가면 좀 더 날씬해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후광 효과처럼 좀 더 슬림해 보이는 방법이 있어서 이렇게 빛을 이용하는 방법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 방법으로는 인물 잘 찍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해 볼 건데요. 일단 배경하고 옷색하고 깔맞춤 한다던가 배경이 원색이거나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인물 사진이다 보니까 모델이 잘 나와야지만 잘 찍은 사진처럼 보이기 때문에 일단 모델이 잘 찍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텐데요. 제가 생각하는 팁은 첫 번째, 모델이 자신이 없거나 할 때는 머리카락으로 좀 가려주시면 됩니다. 머리카락으로, 왜 턱이 있으신 분들은 머리카락으로 자연스럽게 가려서 얼굴형이 가름하게 나온다든지 아니면 머리카락을 흘러내리게 해서 분위기를 연출한다든지 해서 머리카락을 이용하는 방법이 있고요.
그 다음에 소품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특히 가장 많이 이용하는 게 책도 있고요. 아니면 카메라도 있고요. 아니면 가방도 있는데, 일단 카메라 같은 경우는 어떤 걸 찍는 포즈를 하셔도 되고, 카메라로 한 얼굴 반쯤을 가리셔도 되고요. 그렇게 카메라 소품 같은 거를 이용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꽃을, 이 샘플 사진처럼 꽃을 이용하셔도 됩니다. 꽃으로 얼굴을 가리셔도 되고, 꽃으로 어떤 거를 연출하시면 좀 더 괜찮은 사진처럼 보이고요. 또 소품 중에 안경으로 가리시거나 아니면 안경으로 연출하시는 것도 괜찮은 방법입니다. 그리고 이 사진 같은 경우는 가방으로 연출을 했고요. 가방으로 가리거나 아니면 손으로 가리거나, 이거 같은 경우는 가방과 손이 둘 다 사용되어 있는 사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가장 많이 사용하는 방법이 손을 이용하는 겁니다. 이 사진을 보시면 손보다는 이제 팔이라고 하는 게 더 맞을 것 같아요. 이렇게 팔로 얼굴을 가려주시면 대체로 좀 예뻐 보이게 나옵니다. 그리고 턱도 좀 가름해 보이고 이런 효과가 있기 때문에 이 사진 같은 경우는 팔을 이용한 거고요. 이 사진 같은 경우는 손을 이용한 겁니다. 그래서 손으로, 이 손이요, 의외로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이렇게 하냐, 이렇게 하냐, 이렇게 하냐, 이렇게 하냐, 이 손을 어떻게 놓느냐에 따라서 정말 다른 사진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손을 많이 이용하셔도 되는데 가장 중요한 건 모델이 잘 나와야 되기 때문에 손으로 좀 가려주시면 이런 식으로, 아니면 지금 샘플 사진처럼 손으로 좀 이용해서 가려주시면 얼굴도 좀 갸름해 보이고 좀 더 잘 찍은 사진처럼, 잘 나온 사진처럼 보일 수 있는 방법이고요. 이렇게 턱을 괴면서 손가락으로 연출을 하시는 방법도 있고요. 이렇게 얼굴 가리는 방법, 소품 이용해서 가리거나 손으로 가리거나 이런 방법을 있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마지막 다섯 번째 방법으로는 웃는 사진 찍기입니다. 웃는 얼굴에 침 못 뱉는다는 말이 있잖아요. 그것처럼 웃는 사진을 싫어하시는 분들은 별로 없으실 것 같은데요. 여기서 팁 하나를 드리면 전문 모델이거나 아니면 정말 이쁘신 모델이 아닌 이상은 일반 모델에게는 정면에서 웃는 사진 또는 너무 활짝 웃는 사진, 이빨이나 잇몸까지 다 보일 정도로 너무 웃어서 주름도 다 짓는 그 정도 사진은 별로 추천을 드리지 않습니다.
사진을 찍는 분들은 그런 사진을 좋아하실 수도 있어요. 활짝 웃는 사진이 너무 좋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지만 모델 입장에서는 정면에서 웃는 사진이라든가 아니면 너무 활짝 웃어서 주름도 나오고 잇몸도 다 나오는 이런 사진은 별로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찍으시되 모델한테 한번 괜찮은지 한번 물어보시고 다시 찍으시는 게 더 좋으실 것 같아요. 그렇게 정면 사진이나 너무 활짝 웃는 사진만 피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다른 방법을 제가 샘플을 보면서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약간 비스듬히 45도에서 쳐다보면서 웃는 사진도 있고요. 아예 옆모습으로 누군가를 쳐다보거나 누가 얘기하는 것처럼 하면서 웃는 모습을 찍으셔도 되고요. 반드시 눈 뜨고 웃을 필요 없이 눈을 지그시 감고 미소 짓는 웃는 모습, 이런 사진도 괜찮고요. 그리고 꽃을 이용해서 꽃을 쳐다보면서 지그시 웃는 사진도 괜찮고요. 아니면 외모에 좀 자신은 없다 하시는 분들은 가리시면 됩니다. 손으로. 이렇게 웃기는 웃대 손으로 가리시면 돼요. 그러면 웃는 모습과 얼굴 가려지기 때문에 가름해 보이는 효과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웃으면서 손으로 가리셔도 되고 주먹을 쥐어서 웃으셔도 되고요. 아니면 손가락을 이용해서 이렇게 펴셔서 자연스럽게 웃는 모습을 연출해 주셔도 됩니다. 인물 사진을 찍으실 때는 반드시 모델한테 양해를 구하시고요. 전문 모델이 아닌 일반인 분들에게는 꼭 양해를 구하고 찍어도 되는지 물어보시고, 그리고 이 사진을 올려도 되는지도 한번 물어보시고 찍으시기를 부탁을 드리고요. 그리고 모델을 찍으실 때는 한번 물어보세요. 자신 있는 얼굴이 다 사람마다 다릅니다. 정면이 자신 있을 수도 있고, 자기는 옆모습이 자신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오른쪽이 마음에 드는지 왼쪽이 마음에 드는지 사람마다 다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인한테 한번 직접 물어보세요. 어느 각도를 본인이 마음에 들어하는지. 왜냐하면 여자들은 셀카를 대부분 찍기 때문에 자기가 잘 나오는 각도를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분이 원하는 각도를 찍어 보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요. 대부분 기본적으로 왼쪽 얼굴이 잘 나오는 편입니다. 왜냐하면 왼쪽 얼굴은 반대로 감정 두뇌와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좀 더 부드럽거든요. 그래서 정 모르겠다 싶으면 왼쪽 사진 위주로 한번 찍어보시는 것도 괜찮고요. 그리고 모델분한테 만약에 얘기 상의를 하고 전문적으로 찍는다고 했을 때는 원피스 아니면 단색, 아니면 흰색을 추천을 드릴게요. 이거는 사진 찍는 분들도 아시면 좋고, 아니면 모델 분들에게도 초보 모델분들, 아니면 우연하게 찍힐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여자분들에게 추천을 드리자면, 제가 여러 개의 옷을 입어보면서 느낀 거는 원피스가 최고예요. 원피스가 제일 잘 나오고 무난하게 나오고요. 그리고 원피스든 아니면 뭐든 단색이 제일 좋습니다. 단색, 무늬가 들어가 있거나 땡땡이가 들어가 있는 거는 좀 산만해 보일 수 있으니까 가능하면 단색. 그리고 흰색은 풀에서 찍든 어디서 찍든 정말 장소와 상관없이 흰색은 어디나 잘 어울려요. 그래서 색깔을 좀 어떤 색을 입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흰색, 그리고 흰색 원피스면 더 좋습니다. 그렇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사진 찍는 분들은 모델 찍을 때 그냥 찍기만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거는 이제 초보자 분들이나 그렇게 하시는데요. 가능하면 좀 모델한테 말을 걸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말을 걸어줘야지만 모델이 부드럽게 얼굴이 풀리고요. 그리고 모델과 사진사가 얼마나 친하냐, 얼마나 자연스러우냐에 따라서 사진이 완전 달라지기 때문에 먼저 좀 말을 걸어주시고, 그냥 오늘 뭐 했는지, 오늘 뭐 먹을 건지, 뭐 먹었는지, 어떤 음식을 좋아할 건지 그냥 아무거나 그냥 질문하면서 사진을 찍으시는 거예요. 그렇게 좀 자연스럽게 말 걸어주시고 좀 웃겨주시는 것도 괜찮아요. 아재 개그를 쓰셔도 되고, 웃겨주시면서 모델을 좀 풀어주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전문 완전 프로 모델이 아닌 이상 아마추어 모델이거나 일반 모델 같은 경우는 한 풀어지는데 1시간 정도가 걸려요, 평균. 그래서 저도 찍어보고 찍혀본 바로는 굳어 있습니다. 아마추어 모델이더라도 카메라 앞에 딱 서면은 조금 긴장하는 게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1시간 정도는 그냥 버리신다고 생각하시고 서로 얘기해 가면서 1시간 정도는 편하게 찍으시고요. 1시간 뒤쯤 되면은 모델이 완전 몸도 풀리고 표정도 풀립니다. 그러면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찍는 거를 권해드리고요. 그리고 가장 좋은 방법은 사진 많이 보시고 잘 나온 사진을 따라 찍으시면 됩니다. 잘 나오는 사진을 샘플을 몇 개를 준비해 가서 모델한테 이렇게 한번 포즈를 취해달라 이렇게 요청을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자기가 공부해 가서 모델한테 요구를 직접 하셔도 되고, 아니면 포즈를 직접 양해를 구해서 이렇게 해주세요, 이렇게 해주세요, 이렇게 직접 포즈를 만져주셔도 됩니다. 그건 양해를 구하고 나서요. 그렇게 찍으시면 될 것 같고요.
사진에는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정답이 없습니다. 그래서 많이 찍어 보시고 사진 많이 보시고 그렇게 해서 좋은 사진을 찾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많이 웃으세요. 안녕.